첫 소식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소상공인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동래구의회가 안락동 상점가에 골목형 상점가 지정을 추진합니다. 조례 제정을 통해 기반을 만들고 다양한 지원 혜택을 받도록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구 안락동 상점가는 대부분 소상공인이 입주해 영업하고 있습니다. 무허가 점포도 일부 섞여 있어 전통시장과는 달리 지원을 받지 못합니다. 동래구의회가 이런 소상공인이 밀집한 골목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골목형 상점가를 지정해 다양한 지원을 하자는 것.
전통시장 상인들이 이 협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환경개선 사업도 추진도 잘 안 되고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하고자 이제 골목형 상점가에 대한 지원 조례를 발의하게 됐습니다.
지정 기준은 2000제곱미터 면적의 소상공인이 운영하는 점포가 30개 이상 밀집한 지역입니다. 해당 상점가는 약 2558제곱미터 면적에 40여 개 점포가 밀집해 있어 지정 요건은 충족하는 상태. 전국적으로도 24개소의 골목형 상점가 지정 사례가 있어 안락동 상점가와 비슷한 규모로 추진된 사례 수집도 용이합니다. 골목형 상점가로 지정되면 공동시설 환경 개선부터 공동마케팅, 디자인 사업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온누리상품권에 대한 가맹점을 등록을 해서 온누리상품권을 이제 받아서 이제 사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동래구는 현재 제1차 심의위원회를 진행했는데 지원 준비에 박차를 가할 전망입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